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저기 건너편에 있는 사람은 누군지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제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저 뒤에서 전광훈을 공개 수배하라는 또 이렇게 집회를 하고 있는데, 정창옥의 이 신발놈은 누구냐? 문재인한테 신발을 던지는 퍼포먼스를 하다가 깜빵을 9개월 갔다 오고, 그리고 또 미친놈이 전광훈을 공개 수배하라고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을 해서 유치장에 갔다가 예, 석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게 신발놈인데, 신발놈이 왜 깜빵에 갔을까요? 없는 이야기 뜬 소문을 퍼뜨려서 예, 국민특검단의 고소고발로 인해서 아마 갔다 온 것 같은데 왜 어떻게 석방이 됐을까요? 과연 석방시켜준 장본인이 누구인지 맞힐 수 있는 분 있나요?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전광훈 목사님이 예전에 문재인한테 신발쇼를 했을 때 9개월 살다 나온 건 전광훈 목사님이 맞고, 이번에 유치장 갔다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건 모르지만 제가 예상하는 바로는 바로 이 신발놈의 영적 아버지 신바보라는 목사가 있고요. 그의 마누라 신문자라는 아줌마가 있는데, 그 신발놈의 영적 어머니가 바로 신문자 아줌마가 아마 벌금을 내주지 않았을까? 그래가지고 요즘에 유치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마 유치장 탐방을 하고 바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또 걸리면은 명예훼손이나 모욕죄가 이중으로 또 쌓이면 벌금이 왕창 나오니까 야, 대타 보내. 그래서 성현모라는 이상한 목사 한 마리가 나타나서 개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어서 제가 그냥 쇼츠 하나 찍고 빨리 왔어요. 제가 영향력 없어요, 저 사람은. 예, 깜빵 간 적도 못 봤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사람들한테 왜 개새끼냐 이런 얘기를 안 하면 개새끼 욕 아니에요. 제가 성경에서 시편의 22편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사야서 56장에도 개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빌립보서 3장 2절에는 개들을 삼가라. 그리고 행악자들을 삼가라. 그리고 예, 몸에 할례를 하는, 그러니까 몸을 상해하는 일을 하는 자들을 삼가라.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할례를 하면은 이제 살을 포피를 벗겨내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런 자들을 삼가라고 할 때 개들이라는 말을 씁니다. 개들. 요한계시록 22장에도요, 개들을 삼가라, 행악자들을 삼가라. 항상 보면은 그 짐승의 새끼들을 볼 때 개새끼만도 못한 놈들을 개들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성경에다가 개새끼만도 못한 놈들이라고 다 기록을 하면 성경책이 이렇게 두꺼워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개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만도 못한 개들을 바로 개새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욕이 아니라는 거예요. 미친놈 새끼가 전광훈 목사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놈들이, 엎드려 절을 해도 모자란 놈들이 어떻게 전광훈 목사님을 타격하는 집회를 릴레이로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다음에 저 자식도 유치장 구경하고 오겠죠?
예, 저 사람이 바로 성현모라는 뭐 마라톤 목사인가 뭐 듣지 이상한 목사가 있어요. 성도도 없는 홀로 나홀로 목사인데 불쌍하다 이 자식아, 정신 차려라 임마! 나이 처먹고 목사면은 임마 뭐 존중받을 줄 알았냐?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보고 이 개들아, 행악자의 새끼들아, 악한 종자 새끼들아 이렇게 욕을 했어요. 그건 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개새끼만도 못한 놈에게 개새끼라고 하는 건 많이 높여드리는 거예요. 욕은 뭐냐? 방금 우리 도련님 열사가 연설하신 대로 어디를 찢어라! 이게 욕이에요. 예? 네 부모 새끼가 너 나와서 미역국 처먹었냐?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이 새끼야, 너네 부모님이 새끼야 어떻게 가르쳤길래, 이런 게 욕이라고. 그러니까 욕 보이는 사람들, 더럽히는 사람들, 이런 게 바로 욕하는 사람들이에요. 개만도 못한 이 짐승의 무리들은 사탄 마귀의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7가지 짐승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개새끼가 제일 먼저 나와요. 그게 바로 짐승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절 4월 9일 요번에 했죠? 소강석이가 무슨 짓을 했냐? 제가 소씨가 아니고 쇼씨예요. 쇼씨. 쇼강석이가 부활절 퍼레이드에 그 삼바쇼르라는 옷을 반은 벗고 배꼽티를 입고 다니면서 브라질 삼바춤을 추는 그런 행사를 준비했고요. 예, 무슨 문화행사 래퍼들 다 보내가지고 12m 병아리를 갖다가 3마리 세워놓고 병신쇼를 했어요. 그러니까 병아리는 뭐냐? 병아리를 신으로 모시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으면 예수님을 보여야 되는데 병신을 보였어요. 그래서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한 겁니다. 그래서 슈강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불러들여가지고 말 새끼들도 슈강석이 하는 게 얼마나 더러웠던지 길바닥에다 똥을 다 갈겨놔가지고 제가 쇼츠를 2개 찍어가지고 올렸거든요. 완전히 똥 밟은 그 퍼레이드라는 게 증명이 됐고, 여기에 모인 우리 애국 세력들과 저희들이 진짜 부활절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 승리의 찬가를 불렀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승리의 찬가를 쭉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호, 매번 하는 구호, 주사파를 박살내자 두 번씩 하겠습니다. 주사파를 박살내자! 박살내자! 간첩 문재인을 처단하라! 처단하라! 조폭 두목 이재명이를 감방으로! 감방으로! 개진년 정수기년을 도살장으로! 도살장으로! 전광훈 국민혁명의장 만세! 멸공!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젊은 친구가 낫긴 난데 앞으로 연설을 이제 또 전라도 분들도 와야 되지만 젊은 청년들도 많이 참석이. 우리가 이 국문학적으로 이 용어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대가리하고 머리하고 뭐가 다른지. 사람을 일컬어서 이걸 얘기할 때는 머리라고, 짐승을 얘기할 때는 대가리라 합니다. 두.